오늘 본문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주보를 보셔도 좋고 앞에 화면을 보셔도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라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추석 잘 보내셨고요. 무척 오래간만에 뵙죠. 별로 제가 오래간만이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별로 평소에 저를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고, <laughs> 네. 네, 아무튼 저도 참 잘 보냈습니다. 긴 연휴였고, 저는 저희 둘째 딸이, 그 둘째 딸 사위가 그 인도네시아에 이제 현지 주재원으로 발령이 나서 지난 팔월 이사를 갔는데 제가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추석 때 갔다 왔습니다. 자카르타 저는 처음 가봤는데, 인도네시아는 두 번째죠. 그 자카르타는 처음 가봤는데 아무튼 좋은 경험 잘하고 갔습니다. 자, 오늘 제목이 성경을 무엇을 말하느냐라는 것인데, 어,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살아가시면서 내가 어떤 삶의 큰 기로에 놓이거나 무엇을 선택을 해야 되거나 또는 어떤 가치관들이 헷갈리거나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그런 생각이 들 때 실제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뭔가 결정을 하고 거기서 영감을 얻고 뭐 그런 지혜를 얻으세요? 그런, 어, 그런 얻으시는 거 맞죠? 그죠? 네. 그렇게 사시는 거죠? 네. 오늘 이 본문 제목이 이제 그걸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그 인도네시아 간 둘째 말고 첫째 딸 사위가 지금 구글에 다니는데 그 구글에도 신우회 모임이 있어요. 모임이 있는데 그 신우회 모임을 주관했던 구글 코리아의 대표가 최근에 우리 요새 왜 그 챗지피티 하는 그 회사 있죠. 오픈에이아이. 오픈에이아이가 한국에 법인을 만들었고 거기에 이제 대표를 선정한 과정에서 그 구글 코리아의 그 대표 그분께서 이번에 이제 오픈에이아이 한국 법인의 대표로 가셨어요. 그 저는 그분 직접 모르는데 저희 사위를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신우회 때도 자주 잘 나오시고 그 회장처럼 이렇게 모임도 만드시고 또 신앙도 되게 좋고 되게 겸손하신 분이래요.
이름이 이제 김경훈이더라고요. 그 제가 참 재밌다 싶어서 한번 찾아봤는데 그분 짧은 유튜브가 있길래 제가 봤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되게 좀 감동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그 이제 뭐 일단 챗지피티 그걸 다루는 회사니까 일단 현재 우리나라에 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최첨단 아이티를 하는 그런 회사죠. 그 대표로 가신 분인데 칠십육 년생이시고 그분이 마지막에 인터뷰 마지막에 가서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자기는 영감을 성경을 읽으면서 얻는다 그러더라고요. 그 와, 제가 그 말이 너무 멋있고 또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기도 하고 그래서 참 멋있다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업무를 하면서 어떻게 새로운 영감이 많이 필요할 텐데 그런 영감을 자기는 성경에서 얻는데 성경을 쭉 열심히 읽으면서 성경 속에 나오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이제 보면서 자기 어떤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도 그렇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그렇고 그런 영감을 얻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은행 근무할 때 아이티를 꽤 오래 했는데 제가 보고 있으면 아이티 세계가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와 되게 비슷한 게 많아요. 결국은 아이티 세계를 인간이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인공지능도 만들어내고 저는 인공지능을 볼 때마다 생각이 나는 게 하나님이 만드신 인공지능이 뭐죠? 우리죠. 우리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하나님 형상을 따라서 우리도 우리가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행동하는 인공지능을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참 비슷한 세계다. 그 생각이 들면서 참 놀랍다는 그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던 중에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삼 절에 나와 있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이 말이 이제 탁 가슴에 와닿는 거죠. 저도. 저도 이제 뭐 이것저것 고민되는 게 많고 알고 싶은 게 많으면 옛날에는 네이버를 찾아서 보다가 요즘은 뭐 보죠, 여러분? 유튜브를 보고 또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고 그렇게 많이 하죠. 실제로 그런 도구들이 우리들에게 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우리 성경에 관해서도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꽤 많은 걸 찾아줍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게 항상 정답은 아닙니다. 잘못된 답도 많고 약간의 거짓말도 섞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걸 내가 분별할 능력이 있으면 아무튼 엄청난 큰 도구로서 우리를 도와주는 건 맞거든요. 맞죠? 이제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번에 추석 때 보니까 이제 우리 그 손자 중에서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걔가 같이 노는 걸 봤더니 영상을 찍고 영상에 자기가 자막을 붙이고 이런 걸 막 혼자 막 하면서 놀더라고요. 근데 이거 어디서 배웠냐? 혼자 피아노 학원 안 가는데도 혼자서 피아노를 막 쳐요. 이런 거 어디서 배웠냐? 그랬더니 유튜브에 가면 다 있대요. 그 제가 유튜브 뒤지면서 그런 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그죠? 그런데 제가 그걸 보면서 뭐 유튜버가 됐던 인공지능이 됐던 그런 것들이 우리들에게 큰 도움을 주죠. 저도 그런 걸 많이 이용합니다. 그러면서도 그 뒤에 있는 더 큰 흐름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걸 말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그 바탕 위에서 우리가 그런 도구를 사용을 해야 이 도구의 잘못된 방향을 우리가 따라가지도 않고 오히려 그 도구가 주고 있는 유용한 기능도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고 그런 거죠. 여러분들도 일하시면서 어떤 성경에서 영감을 가끔 얻으시는 적들이 있으세요?
거의 끄떡끄떡 하시는 거 보니까 많, 많은가 봅니다. 네. 나중에 한번 들려주세요. 어떤 영감을 받으시는지 정말 궁금한데, 정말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제가 요즘 수요일마다 그 보내는 그 다윗과 솔로몬의 이야기, 그걸 제가 열심히 쓰면서도 저도 그게 쭉 쓰면서도 저도 많은 것들을 배웁니다. 배우고 영감도 얻고, 아, 이렇게 선택하는 게 맞겠다. 인생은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겠다. 그래서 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마지막 최종 결론은, 결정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는 게 맞다. 하나님의 말씀이 뭘 말하는 거냐? 그걸 잘 아는 게 중요하죠. 어떤 가끔 이단들이나 잘못된 사람들은 성경을 이상하게 해석해서 이상한 쪽으로 결론을 끌고 가는데, 우리가 그렇게 되면 안 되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알고 정확하게 알고 열심히 읽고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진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제대로 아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바울은 여기서 이 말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우리 전번에 봤던 게 뭐냐면, 칭의는, 즉 하나님의 의는 인간의 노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그리고 인간의 노력에 전혀 근거하고 있지 않다. 백 퍼센트 하나님의 자율에 따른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과는 많이 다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를 주실 때는 인간이 노력한 게 있고 그거에 상응해서 뭔가를 주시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이 사람들은 그 생각에서 쉽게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무언가 노력을 해서 얻어내야 그게 내가 떳떳하고 자랑스럽고 뭔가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아무런 노력 없이 하나님이 뭘 줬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도 신기하기도 할 뿐만 아니라 좀 뭔가, 뭔가 아닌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죠. 그 세상의 종교와 완전히 다른 것은 모든 종교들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뭔가를 얻어내는 것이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의 은혜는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정말 그냥 그저 주시는 그런 놀라운 선물이란 말이죠. 근데 바울이 그걸 말하면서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과 다르니까 그에 대한 논증을 위해서 바울은 뭘 인용하는 거냐면 성경을 인용합니다. 너희들이 알고 있는 구약 성경, 그 성경 자체가 우리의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 그 성경이 뭘 말하고 있는 거냐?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전에 마태복음도 보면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과 논쟁을 하시면서 꼭 어디로 가시죠? 구약으로 갑니다. 안식을 왜 어기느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시비를 걸 때 예수님이 구약의 안식일 규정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안식일 날 무조건 문자적으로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려운 사람 돕고 그들의 생명을 구하는 일은 안식을 하는 게 맞고 그게 원래 안식일 취지에 맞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도 구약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너희들이 모세의 글을, 구약의 이야기들을 제대로 알고 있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과 똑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여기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라는 거죠.
그게 오늘 이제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의가 선물을 한 증거가 뭐냐? 그 증거는 내가 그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라 구약 성경에 그런 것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성경에서 어떤 영감을 얻는 것, 내가 답을 얻는 것, 이런 훈련들을 우리가 참 많이 하는 게 중요한, 중요한데, 우리 밑에 너무나 잘하고 계시는 첫 번째 박스에 보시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여러분 다들 암송 많이 하셨죠? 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이 감동이라는 것은 직역을 하면 영감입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셔서 그 영감을 가지고 사람들이 기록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의 저자는 사람들이고 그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마다 필체가 다르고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성경은 다양하게 기록되죠. 즉 사람들의 스타일과 문체를 하나님 무시하지 않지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영감을 주셔서 그 성경을 기록해야 하는 것이다. 그 주신 목적은 무엇인가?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주기 위한 것이다. 이 능력이라는 것도 다른 의미로 보면 어떤 장비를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어떤 놀라운 도구를 주신 것입니다. 무슨 도구죠? 우리가 유튜브나 챗지피티보다도 더 뛰어난 도구인 성경을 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준 이 큰 도구를 잘 활용해야죠. 그 도구를 쓰기 위해서는 그 도구의 특징도 알아야 되고 이 도구를 어떻게 다루는 게 좋은 것인가도 알아야죠. 즉 공부를 해야 됩니다. 도구에 대해서는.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잘 다룸으로 해서 우리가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 그 능력은 어디서 오느냐? 성경에서 온다. 하나님은 그런 목적으로 우리들에게 그 성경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바울도 이제 그 성경을 활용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바울은 대표적으로 두 사람을 예를 듭니다. 아브라함과 다윗. 너무 유명한 사람이고 이스라엘 사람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부정할 수 없는 아주 대표적 두 사람이죠. 아브라함은 자기들의 혈통적 조상이고 믿음의 조상이고 모든 민족의 출발점이고, 또 다윗은 이스라엘 국가가 만들어진 모든 왕국의 시작이고, 그리고 믿음의 정말 놀라운 영웅이고 정치적인 인물, 그런 인물이다. 그리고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도 마태가 예수님을 소개할 때 대표적 두 사람을 예를 드는 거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이 아브라함과 다윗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자, 그러면서 바울이 아브라함의 얘기를 합니다. 자, 아브라함은 결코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게 행위로 얻은 게 아니다. 그러면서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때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고 했던 것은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이삭을 바쳤기 때문에, 그 행동을, 멋있는 행동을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대가로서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말씀하신 것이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 그렇게 생각할 만한 내용들도 이삭을 바치는 장면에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가 너희 아들 이삭을 아끼지 않고 나에게 바친 것을 보니 내가 너를 인정한다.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삭을 바치는 그 장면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것이고 아브라함이 처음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창세기 십오 장이다. 훨씬 앞의 사건이다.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우리 다음 주에, 다음 장에 보시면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그렇게 말씀하셨다. 밖으로 나가서 하늘을 우러러 무표를 세워봐라. 그리고 그에게 이르시되 너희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렇게 말했고 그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 그러면 이때가 처음으로 아브라함이 칭의를 받은, 즉 의롭다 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출발점이고, 그 뒤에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이삭을 바치는 장면은 아브라함이 가진 이 믿음 자체를 보여주는, 믿음을 증명해내는 그 뒤에 따라온 행동이지 그 뒤에 따라온 행동 때문에 아브라함이 의롭다 받은 게 아니다 라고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이 명확하지 않느냐. 그래서 성경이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오 장에서 이 말씀을 들을 때 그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더 설명 나오겠지만 믿음의 핵심 요소라는 첫 번째는 뭐죠? 말하는 상대방, 그 존재에 대한 신뢰죠. 우리도 누구랑 대화하면서 또 누가 말을 할 때 나는 저 말을 믿는다 라고 말할 때 출발점은 그 말하는 사람에 대한 신뢰입니다. 그죠? 나는 저 사람을 신뢰할 수 없어. 근데 내가 저 말을 믿을 수 있겠어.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게 극히 드물고 그 내용 자체가 내가 할 수 없고 놀라운 말일수록 그 말하는 존재 자체가 누군가에 따라서 신뢰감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 본문도 보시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을 믿었다 하기 전에 뭐를 먼저 믿었죠? 여호와를 믿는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 신뢰하세요? 저 믿는다는 것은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자, 하나님이 어떤 행동을 하시든 내가 지금 당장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에 가고 내가 기도하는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이상한 것으로 방향이 흘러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분을 신뢰한다. 이게 믿는 거죠. 어떤 신뢰? 그분이 존재하고 계시고 또 그분은 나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정말 이 세상에 우리 부모보다도 어떤 사람, 어떤 존재보다도 더 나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이다라는 사실을 믿는 게 신뢰죠. 신뢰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런 여호와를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하고, 그러니 그분이 말씀하신 그 내용을 신뢰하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고, 세 번째는 그 말 자체가 자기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 때, 백 세 때 이삭을 낳게 됐고, 도저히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 너희 자손이 별처럼 많을 것이다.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죠. 그 말을 믿는 이유는 뭐냐면 그 말하는 존재인 하나님 자신을 그분이 믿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 그 믿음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할 수 있는, 즉 자기 자신의 백성으로 삼는 칭의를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주시는 그 근거가 되는 것이다. 그렇게 바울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앞, 앞으로 다시 돌아와서, 자, 믿음으로 칭의를 받는다. 이 말은 보면 밑에 보시면 로마서 사 장 삼 절에 제일 밑에 줄에 보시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 자, 이 의로 여겨진 바 된다는 단어 자체가 참 어려운 단어입니다. 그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은 금융인들이시니까 좀 이해하기 쉽게 또 성경을 보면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는 얘기는 그에게 크레딧을 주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신학적으로도. 우리가 그런 얘기 쓰죠, 그죠? 나는 저 사람에게 크레딧 준다. 그것처럼 아브라함, 하나님은 아브라함한테 크레딧 주는 거죠. 그런 것이지 아브라함 자신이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감옥에 있을 때 누가 감옥에 문 열고 끄집어내주면 나는 신분이 바뀌죠. 죄가 없는 사람은 신분이 바뀌지만 감옥 속에 있던 사람이나 나온 사람이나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성격이 바뀌거나 인격이 바뀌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격이 바뀌는 것은 감옥에 나오고 난 다음에 나를 구해준 하나님에 대한 감사함이 있고 은혜가 있어서 점점 더 바뀌어지는 성화의 과정일 뿐이고, 칭의, 구원, 하나님의 의를 주시는 그 시점에서는, 즉 우리가 구원받는 시점에서는 우리 실제로 그 사람의 성품이나 인격이나 스타일이나 아무것도 안 바뀝니다. 그대로 그냥 그분의 그냥 크레딧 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믿고 난 다음에 남들을 보면서 믿는 사람이 왜 그래? 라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 믿는 사람이 그런 게 당연합니다. 아직 그 사람은 성화가 안 되었을 뿐이죠. 즉 변화가 안 됐을 뿐이지 신분 자체는 바뀐 거죠. 이게 바로 이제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자랑할 게 없죠. 자기 한 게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헷갈리는 것은 가끔 우리는 믿는 거, 그 자체도 우리 행동 아닌가? 내가 잘 믿었기 때문에, 내가 선택을 잘했기 때문에 나에게 구원을 주어진 거 아닌가? 내가 뭐 몸으로 막 일은 안 했지만 내가 믿음 그 자체도 나의 행위가 아닐까라고 우리가 잠깐 착각에 빠질 수 있는데, 성경이 말하는 바는 믿음 그 자체도 행동한 게 아니다. 그건 그 사람의 행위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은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내가 신뢰하는 거죠.
우리 인간적으로 말하면 내가 너를 믿어준 게 내가 잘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가끔 말할 때 너 나 믿어줘서 너무 고맙다. 나 믿어준 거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좀 보상하고 싶다. 그러면 할 수도 있겠죠. 그 성경이 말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고, 더 나아가면 나중에 에베소에 가면 바울이 말하기를 믿음 그 자체도 하나님 주신 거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공로가 전혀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뭔가 믿음, 믿음, 믿음이라는 행동을 포함해서 내가 뭔가 나의 칭의에 기한, 기한 게 있다면 그 대가로 주어지는 칭의는 당연한 거 아니냐. 그건 월급이지. 그건 보수지. 내가 어디서 일하면 월급 주는 게 당연한 거지. 월급이 감사한 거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진다. 당연한 대가를 받는 거니까요. 근데 그러게 되면은 하나님은 우리들에 대해서 은혜를 베푸신 게 아니라 우리가 노력한 거에 대해서 내가 믿은 거에 대한 대가로서 칭의를 주는 거냐. 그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창조주는 그 누구에게도 뭔가를 갚아야 되는 의무감을 지지 않습니다. 이게 참 놀라운 거죠. 우리는 근데 가끔 어려운 착각을 많이 합니다. 뭔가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기도하고 하면 그거에 대한 대가로서 하나님이 나의 삶에 뭔가 형통함을 주시고 내가 기도한 게 이루어져야 되고 그런 말은 그렇게 안 하지만 착각이 가끔 빠지죠. 그래서 하나님은 결코 우리들에게 어떤 의무감을 지지 않는, 창조주는 피조물들에게 어떤 의무감도 지지 않는다. 그분이 주시는 것은 백 퍼센트 선물이다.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감사해야 될 문제지 내가 자랑할 게 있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이제 바울이 두 번째로 다윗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다윗도 똑같이 생각했다. 다윗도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뭔가 다윗에게 좋은 걸 주셨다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다. 그래서 시편 삼십이 편을 인용하죠. 그 시편 삼십이 편이 다윗이 쓴 시편이고, 거기 보면 다윗이 말하기를 두 번째 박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의 죄가 용서받은 그 자체가 복이다. 그거. 그 복이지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이고 복이지 내가 그거에 대해서 나의 회개라든지 그 어떤 것들도 아무도 내가 그것에 기한 바는 없다. 그냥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밑에 위에 본문 로마 사장도 보시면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이게 이제 시편 삼십이 편을 인용하는 것이고, 불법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은 여러분들에 대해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가리워 주십니다. 나중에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 심판대 갔을 때 약간 두려운 게 있죠. 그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면 나의 모든 행동을 다, 다 보신다고 씨씨티비로 찍어놓았던 것처럼 쫙 다 보신다고 말하는데, 그럴 때 내가 비록 하나님을 믿고 잘하기도 잘했지만 잘못한 것도 많잖아요. 그죠? 또 아무도 모르는 나만이 알고 있는 그런 마음속의 죄들도 있는데 그걸 다 까발리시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을 가끔 안 하세요? 저도 옛날에 그런 걸 좀 했거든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그때 가면 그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 정말 그렇습니다. 성경 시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 죄를 도말하고, 도말하는 게 뭐죠? 씨씨티비의 모든 기록들 하나님 다 삭제한다는 뜻입니다. 안 좋은 것들, 너희 죄에 대해서는 다 삭제해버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그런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죄를 짓자, 그 말 절대 하고 있는 거 아니고, 바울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러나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런 죄를 가리워 주시는 것은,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은 정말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내가 너희 죄를 옮겨버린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 말은 결코 헛된 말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그 감동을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서 예수님의 확인도 있는 거죠. 자, 바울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예를 들었지만 우리는 거기에 더 추가 추가해서, 제가 밑에 플러스 플러스 놨는데 <laughs> 추가 추가해서 예수님의 확인도 있습니다. 너무 잘, 잘 아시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한번 갖다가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바울이 이 말 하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강조하시면서 자기의 말을 듣고 누구를 믿는 것? 예수님을 보내신 이 하나님을 믿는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똑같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 말처럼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둘째 문제고 일단 하나님 자신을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얻었다. 이 말 속에는 모든 죄사함이 있는 것이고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그리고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완전히 과거형으로 옮겨졌다. 그 제가 인용했던 시편의 그런 내용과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말뿐만 아니라 우리는 아브라함의 예나 다윗의 예를 보면서 또 예수님의 확인을 보면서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주어졌고 얼마나 확실하고 얼마나 그것이 백 퍼센트 순도의 하나님의 선물인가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걸 우리가 믿, 믿, 다 믿고 있는 거죠. 마음 느끼고 계시는 거고, 이런 것들을 제가 제목을 달았던 것처럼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근거는 어디에 있다? 성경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확인할 뿐만 아니라 실제 내가 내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갈등의 순간에, 선택의 순간에 또는 가치관의 충돌이 있을 때도 뭐가 맞냐?
나는 어떤 길로 가야 되는 것이냐 할 때 반드시 성경을 읽고 성경에서 그 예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이 비슷한 사건이 성경에 뭐가 있지? 그런 걸 찾는 노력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우리 신앙의 성장이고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거죠. 우리가 이제 자기의 삶에 결정적 영향을 준 성경 말씀 딱 가지고 계시죠? 저도 많습니다. 아주 과거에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처음 하나님을 확신을 가지고 믿기 시작할 때도 제가 에베소 육 장에 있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다. 그 말씀이 저에게 주어진 아주 결정적인 말씀이었는데 그때 제가 어떤 인간관계에서 가까운 사람과 갈등이 심했죠. 그래서 그 인간관계를 끊을 수도 없고 그러다 같이 가져가자고 하니까 너무 갈등이 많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 답이 뭔가 그런 걸 찾다가 제가 성경을 읽다가 에베소 육 장에 나와 있는 우리의 씨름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다. 그 말씀이 정말 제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내가 싸우는 상대방은 인간이 아니다. 그 인간 뒤에 그 생각을, 잘못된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그 사상이죠. 나는 그 사상과 싸우는 것이지 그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다. 그걸 제가 알고 난 다음에 엄청난 갈등이 해소되는 거죠. 우리가 마음이 힘들 때가 어떤 사람이 미워질 때 그 미워지는 감정이 너무너무 힘든데 그 미워하지 않을 수 있으면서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내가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생각은 내가 반대하면서 그 생각은 내가 거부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이 참 놀라운 이 오묘한 갈등들을 겪을 때 그게 이제 저에게 결정적인 말씀을 준 에베소 육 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정말 그때 너무너무 놀라웠죠. 놀라웠고 그 뒤로도 아무튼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저도 업무를 할 때마다 업무의 방향, 이 방향이 맞나? 이게 맞나? 이런 할 때마다 항상 성경에 유사한 사건이 무엇이 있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열심히 생각하는 그런 훈련을 계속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 그래서 오늘 본문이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항상 우리가 말할, 생각할 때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이 구절을 탁 머리에 담으시고, 네, 모든 우리 삶의 어려운 순간들마다 잘 선택해서 하나님 백성처럼 살아가는 네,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많은 기로들마다, 많은 갈등의 순간마다, 나의 가치관이 흔들릴 때마다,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일까를 내가 따지고 싶을 때마다 정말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을 무엇을 말하는지, 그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그것을 잘 깨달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의 선물이 얼마나 큰 것인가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